안녕하세요, 밀호랑입니다. 오늘은 9월 11일 업데이트 상세 내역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한번 같이 보시죠. 일단 첫 번째로 한가위 이벤트 정의 던전이 추가가 됐습니다. 일단 던전을 돌면은 각인 도장 파편을 준다고 하거든요. 지금 각인이 확장되면서 도장이 많이 필요하죠. 요거는 되게 괜찮게 나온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가위바위보 티켓, 또 돌아왔습니다. 가위바위보가. 이거 내용을 한번 봐야겠죠. 가위바위보 같은 경우에는 티켓 자체도 옵션이 좋게 나왔습니다. 명중에 몬스터 데미지 이렇게 나왔고요. 이제 교환 같은 경우에는 수집이 있어서 던전은 무조건 돌아야 된다. 복주머니 있고요. 복주머니는 강화석 라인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1단계, 2단계, 3단계 또 올라가겠죠? 이렇게 나오고, 이제 이발디랑 안드바리 주는 거 있고, 로링의 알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요거는 뭐 제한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쟁여두셨다가 차후에 메인 보스 밀 때 조금 부족하다 그럴 때 사용하는 걸로 쓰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권장 투력을 보시면요. 권장 투력이 아직도 개선이 좀 안 되고 있습니다. 1단계부터 5단계까지 모든 유저들이 약간 다양하게 이용을 할 수 있게 하면 좋은데, 1단계 9000, 5단계 37,500, 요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하죠. 그래서 제가 공허 던전이랑 살짝 비교를 해봤거든요. 여기가 이제 권장 투력이고요. 이제 이벤트 5단계 같은 경우에는 경험치가 38에서 40만, 골드가 한 1200 정도 되는데, 이제 권장 투력 기준으로는 공허 7단계랑 비슷하단 말이죠. 그랬을 때 경험치는 더 잘 줘요. 골드는 조금 떨어지지만 경험치는 확실히 잘 주기 때문에 요 선에서는 와, 이벤트다 라는 느낌을 좀 가질 수 있죠. 경험치를 잘 주니까 아, 이 던전 좋다 라는 기분을 가질 수가 있는데, 그 이상을 도시는 분들은 이 던전을 도는 것 자체가 수집템을 먹기 위함이지 도는 것 자체는 손해다, 이런 기분이 들기 때문에 이런 점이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벤트 던전도 이 폭을 조금은 넓혀가지고 이 끝단계는 적어도 공허 9단계까지는 맞춰줘야 조금 더 많은 유저분들이 이벤트란 느낌을 받으면서 던전을 돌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좀 드는 것 같습니다. 물론 더 고투분들은 공허 9단계도 안 돌아요. 그냥 필드 도는 게 나으니까 공허 9단계도 안 도는 추세인데, 이것도 안 맞춰주면은 조금 아쉽긴 하죠. 뭐 필요 없긴 하지만 이걸 맞춰줘야 이벤트 느낌이 조금 더 나긴 하겠죠. 네, 이제 그 다음은 그림자 성체의 밸런스가 조정이 된다고 합니다. 일단 보스 같은 경우에는 중보 체력이 올라간대요. 중보가 너무 빨리 잡히는 건지 중보 체력이 올라가고요. 마지막 최종 보스인 이미르 보스의 데미지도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라인에서 잡는 보스는 이제 쉽게 쉽게 잡히는 것 같은데, 지옥성체의 이용률이 너무 낮아요. 지금 너무 낮죠.
그래서 일반 몬스터 체력을 조금 낮춰주고 드랍률을 올린다고 합니다. 근데 사실 지금 지옥성체의 문제는 뭐 티어가 안 나눠진 것도 문제긴 하죠. 그러니까 요구 전투력 혹은 권장 전투력에 맞춰서 들어가도 뭐 10만 유저분들이 뭐 순찰 돌고 이래버리면 살 수가 없으니까 이 티어가 안 나눠진 것도 크지만 제일 큰 문제는 이제 입장석이 제일 문제죠. 이제 입장석도 돌을 갈아서 만들어야 되다 보니까 이게 다 다이아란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죽었을 때 스트레스가 더 크고 좀 안 가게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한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요거는 좋았어요. 왜냐면은 성체 돌이 이제 썩어난단 말이죠. 그래서 시세가 너무 떨어진 상황이라 요거의 소모철을 만들자라는 취지는 좋았거든요. 그런데 제작할 때 드는 마력 가루를 조금 줄여주면 어떨까. 차라리 그게 지옥성체 이용률을 더 높일 수 있다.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뭐 이제 지옥성체를 베타가 아니라 정식으로 나올 때는 1부, 2부 나누면 조금 더 유저분들이 즐기기 조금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저번에 보니까 오딘에서 캐릭이 달성한 최고 투력에 대한 데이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달성했던 최고 투력 기준으로 컷을 나눠버리면 뭐 장비를 벗고 들어간다든지 그런 것도 불가능하니까 그런 식으로 나누면은 조금 더 활성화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좀 드는 것 같습니다. 뭐 아무튼 이번에는 체력 깎고 드랍률이 올라갔다고 하니까 도시는 분들은 더 좋아진 건 맞죠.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그 다음은 룬 효과 변경인데요. 사실 이게 조금 크지 않을까. 여기서 오딘의 방향성이 조금씩은 보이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잘 쓰이지 않던 룬들이 상향을 먹은 건 있거든요. 하나씩 좀 보시죠. 이제 첫 번째는 지프룬입니다. 몬스터에게 15번 맞을 때마다 그 15번째 데미지가 줄어든다. 요거였는데 이제 조건이 조금 완화됐죠. 15번이 아니라 10번마다 데미지 감소. 근데 여전히 잘 쓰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9번은 똑같이 아파요. 10번째가 안 아픈 거라서 요건 약간 애매한 감이 있죠. 이제 그 다음은 이수룬이 상향을 많이 먹었습니다. 이수룬은 원래도 많이 쓰이긴 했죠. 원래도 많이 쓰였는데 원래는 일반 몬스터에게 맞을 때 데미지 감소. 요거는 상시예요. 지프룬은 10번째지만 이수룬은 상시입니다. 그러니까 훨씬 좋죠. 그런데 이수룬이 일반 몬스터가 아니라 모든 몬스터에게 피격시로 바뀌면서 보스에게 맞을 때도 덜 아프게 되었다. 그래서 이거는 상당히 좋아진 것 같습니다. 일단 중립 유저분들도 메인 보스를 깰 때 조금 유용하게 쓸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조금 특수하게는 대륙 침략자에서 둠라에서 자꾸 죽어서 스트레스를 받거나 헤임달에서 자꾸 죽어서 스트레스를 받거나 그럴 때도 사용할 수는 있을 것 같고요. 이제 더 크게는 라인분들이 상위 보스를 try할 여지가 조금 더 생기는 그런 느낌도 있죠. 메인 탱커분들이 이제는 이수룬 끼고 보스탱을 조금 더 잘하게 되면은 니프라임 상위 보스까지 try 들어가는 라인들이 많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좀 드는 것 같습니다. 이제 그 다음은 에어룬인데요. 사실 여기가 제일 크긴 하죠. 원래는 이제 플레이어에게 피격 시 상태 이상 저항이 증가한다 요런 효과였는데 이번에 바뀌게 되면서 PVP 모든 데미지 절대 감소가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PVP 모든 데미지 감소였으면 정말 깨말못이다, 이렇게 됐을 텐데 절대 감소 수치가 올라가면서 완전 상위권 탱커의 PVP tanking력이 더 올라갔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일반적으로는 제라를 많이 쓰시죠. 플레이어에게 모든 데미지 요거를 많이 쓰실 텐데 이제 상위권 탱커분들은 PVP 모든 데미지 절대 감소를 쓸 여지가 생겼다, 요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런 고민을 하실 수도 있어요. 아, 저도 쟁 좋아하는데 그러면 제가 에오룬으로 가면 좋을까요? 사실 에오룬으로 가는 거는 쉽지는 않죠. 오딘은 지금 상황이 선빵 필승, 먼저 치면 녹여버린다, 요게 조금 심하다 보니까 일반적인 유저분들은 에오룬을 껴서 탱킹력을 올려도 죽어요. 그러니까 차라리 제라를 올려서 한 방에 녹일 확률을 조금 더 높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완전히 상위권 분들은 또 단단하면 버텨진단 말이죠. 그 정도로 내가 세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에오룬이 상당히 의미 있지 않을까. 이제 라인에서 메인급 탱커 이렇게 담당하시는 분들은 탱킹력이 조금만 올라가도, 조금만 더 버텨도 세인트가 힐 밀어주고 무적쿨 돌아오고 이러면 진짜 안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에오룬이 가지는 의미가 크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그 다음은 다에그룬입니다. 여기 디에그, 뭐 계란이란 뜻인가요? 디에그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다에그룬을 보시면은 공속 증가가 되어 있는데 사실 위치가 이제 시겔이랑 겹치다 보니까 시겔의 옵션이 너무 좋단 말이죠. 그래서 다에그룬이 설 자리가 좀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드는 것 같습니다. 이제 그 다음은 만룬입니다. 만룬. 피격 시 5% 확률로 방어력 증가 여기 돼 있었는데 뭐 확률은 똑같고요. 시간도 똑같은데 수치가 올라갔습니다. 수치가 2배로 올라갔죠. 그럼 예전에는 영웅 6개 기준으로 방어 24, 근데 이제는 48이 올라가게 됐죠. 그래서 이것도 에오 상향된 거랑 만룬이랑 겹치게 되면은 탱킹력이 많이 올라가겠다, 이런 생각 좀 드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메인 탱커가 맨 앞에서 맞으면은 타수가 장난 아니란 말이에요. 이제 메인 탱커분들은 만룬을 터트리기 수월한 부분도 있어서 이것도 상당히 의미 있지 않을까 그런 느낌 들고요. 그리고 마지막은 라구룬입니다. 라구룬이 원래 말도 안 됐어요. 이걸 쓰라는 건지. 피격 시 일정 확률로 HP 회복인데 그냥 깡 수치가 올랐습니다. 피가 2가 차는 거예요. 원래는 너무 말도 안 됐는데 이제는 퍼센트로 바뀌면서 조금은 쳐다볼 여지가 생겼다. 영웅으로 6개 발라버리면 2.4%가 찬단 말이죠. 그래서 라구도 어느 정도의 의미가 생겼다. 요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좋게 변경됐다라는 게 이스, 이제 보스탱도 가능해요. 요거랑 에오, PVP 절대 감소, 만룬, 방어 증가, 라구, 회복. 그러니까 방어 쪽으로 조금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근데 제가 사실 이거를 룬 때문에 다루고 싶었거든요.
오딘이 슬슬 방어 쪽에 관심을 높이고 있다, 이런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번에 유물이 추가됐을 때 수집을 보시면은 바치댐감이 엄청나게 추가가 됐거든요. 아무래도 직접 보시는 게 낫겠죠. 유물에서 받는 치명타 데미지 감소, 요거를 보시면은 이번에 추가된 유물에 바치댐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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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약간 귀찮았나 싶을 정도로 추가가 엄청 됐단 말이죠. 그래서 오딘에서 어느 정도 치명타 메타, 한방 메타, 선빵 필승 요런 거를 조금 줄여가려는 모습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식으로 방어 쪽을 계속 올려가는 모습이 보인다, 이런 쪽으로 계속 패치를 한다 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전투 시간이 조금 길어질 것 같습니다. 전투 시간이 조금 길어진다고 하면은 조금 더 전투를 즐길 여지가 생기지 않을까, 그런 거는 또 재밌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단점은 전투력 커버 불가능 이라는 문제에도 같이 따라올 거거든요. 물론 지금 문제가 많긴 하죠. 뭐 투력이 막 5000 차이 나도 순삭 막 이래버리니까 문제가 많긴 한데, 이제 방어 쪽이 계속 나오면은 투력이 높으면 그만큼 또 단단하다 보니까 이제 전투력 차이를 극복을 못하는 상황이 나오겠죠. 이렇게 되면은 완전히 최상위권 분들은 옳게 된 세상이 오는 거죠. 하지만 상위권 분들은 여지가 없어지는 부분이기도 해서 이 오딘이 어떻게 변해갈지 되게 재밌을 것 같으면서도 걱정도 되면서도 약간 그런 기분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메타가 조금씩 변하고 있다. 탱커의 세상이 올 수도 있다. 그런 마음으로 지켜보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 다음은 신규 이벤트인데요. 한가위 4종 세트가 있죠. 이제 한가위 출석을 보시면은 토무강을 줍니다. 토르의 무기 강화석, 그리고 토장강을 주죠. 이제 무기 같은 경우에는 전 사실 이게 무슨 마음인지 모르겠어요. 무슨 <laughs> 마음인지 모르겠는데 대국민 7강 시대를 만들어 주겠다. 7강 안 뜨신 분들 이제는 떠야 한다. 뭐 이런 건지 예, 토무강이 또 나오게 됐습니다. 근데 유저 사이에 운에 따른 격차를 조금 줄여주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럴 수는 있겠죠. 나는 깡으로 7강 뛰었는데 그런 분들에겐 조금 억울한 토무강이긴 하지만 아무튼 또다시 토무강이 나오게 됐고요. 그리고 오딘의 유물 강화석 요것도 두 개를 주고 있습니다. 요거 thank you고요. 그리고 이제 가위바위보 이건 아까 봤고요. 선물 응모 이거 보시면은 PC를 또 한 대를 준다고 합니다. 어떤 분이 저번에 안 가져갔나 봐요. 예, 수령을 안 한 건지 주소를 기입을 안 한 건지 한 대가 남아가지고 예, 하나를 또 주는 것 같고요. 안마의자도 있고 폴도 있고요. 겔탭 있고 노르디스크 텐트도 있습니다.
이거 어디서 따오는 건지 모르겠어요. 뭐 협찬을 받는 건지 뭐 이렇게 받아서 또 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저희에게 중요한 거는 요거겠죠? 오방강을 줍니다. 요거는 토방강이 아니에요. 오방강이어서 요것도 가치 있게 쓰시고 대박 나시길 또 기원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핫타임을 또 한다고 하거든요. 이제 핫타임을 보시면은 14일부터 18일까지 점심 12시부터 밤 12시까지 12시간 동안 드랍률 150% 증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달력을 보시면은 이제 주말이랑 추석 내내 핫타임 이벤트가 있다. 이제 한가위에도 사냥을 멈추지 마라, 그런 뜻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또 한가위에 서버 이전이 있죠. 17일까지 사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추석 당일날 저녁에 서버 이전을 해야 돼요. 와, 사실 이거는 조금 센스가 부족하지 않았나. 예? 아무리 그래도 가족끼리 보내는 그 중요한 명절에 당일에 <laughs> 서버 이전을 넣는 거는 조금 유저에 대한 배려가 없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좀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핫타임까지 있었고요. 이제 중요한 게 또 패키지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쓱 보시면은 레전더리 룸 패키지 요게 나왔죠. 근데 레전더리 시리즈가 이어지지 않을까. 예, 추석이니까요. 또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 그 정도 생각은 또 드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9월 11일 업데이트 상세 내역 한번 알아봤는데요. 제가 느끼는 거는 오딘의 전투체계가 조금씩 변하고 있다, 그런 느낌이 조금 드는 것 같아서 업데이트 내용 한번 다뤄봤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족분들과 행복하고 풍성한 한가위 되시길 기원하면서 거기에 추가로 토무강, 토장강, 오방강 성공하시길 기원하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밀호랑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